나 위도우 한조 이딴 것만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근데 이거 어차피 내가 볼 때는 이거 어차피 내 딜량보다 뭐야, 찡언님하고 설프님 딜량이 더 많을 것 같으니까.
한조디바.
멈춰야 하지 않겠나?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.
개피인데? 힐 가능한가요?
어디?
우리 라인 잘 지켜줘. 나이스!
레일건이 충전됐다.
한조원.
적을 포착했다.
아, 저걸 땡겨가네?
까비.
알갈?
<laughs> 디바가 왜 저기서 저러고 있는지 잘 이해가 되진 않지만 <laughs> 맛있
화물을 막아.
나 힐 좀!
녹으셨는데요?
놓으셨는데요.
그러게요.
우리 조합은 야탈합니다. <laughs>
고치기 힘들걸.
야, 라이프위버가 왜 벌써 궁이 있냐?
나 괴도 있어. 좀만 기다려.
응, 알았어. 근데 우리 겐지는 이미 죽었다는 사실.
팩트란 사실.
오이?
됐다.
아! 다 잡아버렸다. 좋은 할 일이었다. 할 일은 다 함자.
좋았다. 오, 겐지
여기 오지 않아?
오는데?
얘들 계속 정면으로.
양쪽으로 다 오는데?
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짤짤이 어디 갔냐? 어, 아, 이게 안 맞네.
놈들이 밀어붙이게 둬서는 안 된다.
1.
주는 중이야, 주는 중이야. 계속 줬어. 잠시만, 나 알갈.
어, 아, 그 포탈 맞아 죽었어.
화물을 막아.
잠깐 뺐다 갑시다. 오, 이거 뭐야? 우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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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화탄
살고 싶어.
어, 나 뒤 가능?
맞았어.
힐? 나 뒤에 있는데. 아니, 2층에 있는데. 오케이. <laughs>
나 뒤질 뻔. 정면에 저것 좀 어떻게 해봐. 포탑 좀.
응, 포탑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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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내가, 아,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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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포탑 깼어?
가볼까? 슬슬. 우리 라인이 왔거든.
발사 준비 완료.
아이 참. 어, 끌어?
이거 원. 아이고 씨발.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.
효율적을 포착했다.
이거 나 너무 앞으로 나간다.
소리를 빼기는 했는데, 그래.
좀 뒤에서 해야겠다.
오케이, 나이스.
아이씨.
여기다.
이거 라인이랑 가가지고 잡긴 했는데.
여기까지다.
아, 까비! 뭐야.
어디 적 포탑이 있다. 파괴하도록.
오잉? 와이! <laughs> 묻힌 석양씨. 얘 여기 있는 거 처음 알았네, 씨. 뒤에서 그거 있어요, 설프님.
<laughs> 너무 신나게 논다고 미안해. 앞에서.
아니, 그거 떠나가지고 우리 팀이 죽었으면 왜 죽었는지 좀 봐주는 게 인지상정 아닐까? <laughs>
아 미안해 미안해. 아 너무 신났어 앞에서.
와가지고 그거나 켜달라고.
레일건 충전 중 발사 준비 완료.
이러네.
전속이다.
진짜 진짜.
아, 씨, 개불쌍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이게.
레일건의 전류가 흐르고 있는
와요? 디바 와요?
이 뭐야, 씨. 아, 안 맞아. 이건 내가 못 해주겠는데? <laughs> 포탑이라도 깨줄게. 오이, 쉣!
저걸 들어간다고?
난 들어간 게 아니야. 나는 살아있었어. <laughs> 탱커?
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탱커 가면 안 될 것 같아.
아, 비비고 시켰나 보지.
놈들의 허를 찔러야겠어.
비빔밥 하고 싶었나 보지.
점수판을 흔들어보자고.
탱커 드디어 윈스턴을 했다고. 근데 윈스턴을 하는 게 맞는 선택일까? <laughs>
아 거기서 지금 어떻게 해 내가.
거리 좀 걸리죠? 나이스. 오! 잠깐만요.
이거 왔는데?
디바 같이 쳐주는 중.
아 씨발 석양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내가.
석양?
피하려고. 벽 끼려고 가는데 그냥 피가 얼마 없었어.
적을 포착했다.
아, 저거 라이팅기 때문에
공수하겠다.
석양을 생각하고 안 맞아야지? 애초에.
이거 캐서디. 캐서디 뒤에. 뒤에 캐서디. 들어왔어.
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그게 어떻게 들어오는 건지 난 정말 이해를 못하겠다고.
방 안에 있어 2층에.
<laughs>
아니 2층에 뚜벅뚜벅 걸어오는데 혼자서 어떻게 이겨 얘로.
아니 그러니까 그건 기가 아니잖아. <laughs>
적이 시야에 들어왔다.
형들이 나로 돌아왔네 다시. 예.
아 저거 왜 이렇게 안 깨져? 아파 씨.
궤도 줄까?
아니 그 차라리 정커퀸 같이 궁 쓸 때 해줘. 아우 아파. 이제 줘, 이제 줘. 이거 터졌어.
나 가겠다. 힐 좀 줘요. 여기 왼쪽에 오른쪽에 애들 돌아왔다. 근데 다 개핀데?
잡겠는데? 이러면? 디바 터뜨리자. 이거 어차피 힐도 안 되잖아.
증발해버렸군.
진짜 증발해버려.
피할 테면 피해봐.
어, 힐 밴 나이스. 아니야.
이 하나 개핀데?
피, 안타깝지만 포탑 때문에 가질 못했어.
하나 다 개핀데? 힐베.
되게 스무스하다. <laughs> 뭔가. 디바 쳐볼래요?
저 나노 가능해요?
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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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이제 가포 보고 저 가끔 보고.
근데 저기 그 포탑부터 깨고, 차라리
포탑 있어갖고.
되나?
오케이.
얘들이 들어올 때 썰어요.
응.
야, 궤도도 있다. 궤도 하나 둘 셋.
와, 잠깐만, 씨발, 석양까지 나온다고, 이거? 바로 쏜다고? 외상으로?
이거
아, 아파. <laughs> 뒤에, 뒤에, 뒤에.
하나 겨우 하나 잡았네.
아니, 이거 그냥 거기 거점에 있는 애들 정리하고 가시면 됐는데. 어차피 쟤들 빠진 거라 가지고.
애들이 다 도망갔어요.
포탑이 있다.
아니, 아니요. 거점에 붙어있는 애들 있었는데요. <laughs> 네.
아, 있었어요? 나 키리코만 봤어요.
파라가 나오고 지랄이지?
근데 잡았어.
파라 컷.
힐 밴, 힐 밴, 디바 힐 밴. 디바 터뜨리고.
아이고.
어이, 진짜.
나 빼다네. 좋았다.
뭔가 한 건 없는데.
그러니까 되게 스무스하게 이겼네.
아, 이게 소전이 뭔가 결정타를 내기도 좀 애매한 챔이다 보니까.